대략적으로 10에서 20만원 사이가 가장 많았기 때문에 10만원 정도가 적정 가격일 확률이 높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하루코인입니다. 이번 영상은 MEXC 거래소의 새로운 M-day 영상입니다. 공지가 저녁 6시 정도에 올라와서 계산기를 두드려 보니까 꽤 괜찮은 수익률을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서 영상을 소개하려 합니다. 영상은 업비트에서부터 A to Z로 제작하겠습니다. 이번 M-day는 XEP라는 토큰을 airdrop 해준다고 되어 있는데 최초 공지가 뜬 저녁 6시부터 공지가 지금 계속 수정 중이긴 합니다. Airdrop이면 0원으로 10만원을 벌 수 있을 테고 런패처럼 1MX 교환이라면 2,000원으로 10만원을 벌 수 있기 때문에 이러나 저러나 돈을 버는 방식은 똑같습니다. M-day는 상장 예정인 토큰을 무료로 airdrop 해주거나 MX 토큰으로 싸게 살 권리를 주고 있는데 어떻게 진행되는지 간단하게 소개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거래량 라운드로서 거래량에 따라 티켓을 나눠주고 당첨이 되면 1티켓당 XEP 토큰을 나눠줄 테고 당첨이 되지 않아도 어느정도 뽀찌를 받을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XEP 토큰은 이미 상장이 되어 있는 토큰이고 현재 가치는 약 0.8원입니다. 가장 거래가 많이 되고 있는 건 팬케이크스왑, 핫빗, 비트렉스 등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 대략적인 가격은 0.8원이라고 유추할 수 있습니다. 당첨이 되었을 때 12만 5천 개를 받게 되니까 이를 계산해보면 12만 5천 곱하기 0.8은 10만원입니다. 저는 여태까지 M-day에서 당첨도 여러 번 됐고 탈락도 여러 번 됐지만 당첨이 되었을 때 받은 금액은 대략적으로 10에서 20만원 사이가 가장 많았기 때문에 10만원 정도가 적정 가격일 확률이 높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거래량을 높이기 위한 노하우와 꿀팁들을 뒤에서 설명드릴 텐데 이게 설명을 해도 될지 안 될지 고민을 좀 많이 했지만 어차피 제 영상을 시청하는 인원이 적기 때문에 거래량 꿀팁은 후반부에 설명드리겠습니다. 거래량에 따라 티켓을 얻으실 수 있는데 500 USDT면 하나로는 약 60만원 정도 됩니다. 저번에 대략 30만원 정도로 거래를 했는데 진짜 몇백원 차이로 당첨 티켓을 못 받고 뽀찌만 받으신 분이 계셔서 매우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당연히 A to Z로 영상을 제작할 건데 김치 프리미엄을 고려하여 500 USDT의 거래량을 순식간에 넘겨버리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마 10,000 테더나 3만 테더의 거래량도 리스크는 최소로 가져가면서 쉽게 채울 수는 있을 겁니다. 단 리스크를 최소로 줄일 뿐이지 제로는 아니기 때문에 투자는 항상 본인의 선택입니다. 신중하게 판단하시고 제 전략에 대해 꼼꼼하게 알아보셔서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보상풀은 8000 XEP인데 티켓 수는 550장입니다. 12만 5천 XEP 곱하기 550이면 6875만 XEP를 당첨자에게 나눠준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나머지 1125만은 어디로 사라지냐 하면 이건 탈락자들에게 뽀찌를 주기 위한 부분이 있지 않을까 추측하고 있습니다. 위에는 1티켓에 1MX라고 되어 있고 아래는 airdrop이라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수정을 할 것 같습니다. 또한 TGT 토큰 부분도 저번 M-데이를 복붙했기 때문에 수정을 할 것 같습니다. 아직 최초 공지라서 이번 라운드에 대해서는 M-데이 메뉴에도 아직 올라와 있지 않습니다. 거래량 인정 시간은 5월 17일 저녁 6시부터 5월 19일 저녁 6시까지입니다. 티켓 수령 시간은 5월 19일 12시부터 5월 19일 6시까지니까 19일 날 오후까지 거래량을 채울 수 있다면, 거래량을 채워서 티켓을 받을 수 있다면 한 장이라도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추가 혜택으로는 행운 참가자 500명에게는 10달러 선물 채움금을 지급하니까 운 좋으면 10달러 선물 채움금도 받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부분은 사용자는 티켓 클레임에 참여하기 위해 KYC 인증을 완료해야 합니다. KYC 인증 부분은 조금 중요할 수 있으니 꼭 인증하시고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업비트에서부터 실전 영상과 함께 참여해 보겠습니다. 저번에는 30만원으로 해서 단 두 번의 거래만으로는 500달러의 거래량을 못 채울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번에는 넉넉하게 40만원으로 세팅해 보겠습니다. 여태까지 머리 아프게 설명했으니까 글로 깔끔하게 정리 한번 하고 실전 영상으로 박아보겠습니다. 업비트에서 리플을 40만원 구입하고 업비트에서 맥스C로 리플을 이체합니다. 맥스C에서 리플을 USDT에 판매하고요. 맥스C에서 USDT로 다시 XRP를 구입하면 거래량을 충족할 수 있습니다. 그 후에 맥스C에서 업비트로 XRP를 이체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500달러의 거래량을 충족시키고 티켓 한 장을 받을 수 있습니다. XRP로 가지고 계신다면 변동성에 따라 손실을 볼 수도 있으니 바로 업비트로 옮기시거나 해외 거래소에서는 한국의 원화와 비슷한 역할을 하고 있는 USDT로 보유하고 계시는 게 좀 더 나을 거라 생각합니다. 제가 발견한 꿀팁은 아마 많은 이들이 사용하게 되면 없어질 가능성이 99%이지만 영상 촬영과 함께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로 MEXC 거래소의 회원가입의 경우에는 친구 추천 링크와 파트너 링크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에 친구 추천은 그냥 아무나 회원가입만 하면 생기는 링크이고, 파트너 링크는 인플루언서로서 거래소 측으로부터 파트너 인증을 받아야만 생성이 가능합니다. 파트너 링크로 가입 시 수수료 최대 할인 및 영구적인 할인이 가능하니 가능한 파트너 링크를 통해 가입하시길 권장드리겠습니다. 둘째로 KYC 인증입니다. KYC 인증은 제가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대부분 해외 거래소의 경우에 여권으로 인증하는 방식이 가장 빠르게 인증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권으로 KYC 인증을 해두시면 좋습니다. 번외로 가능하면 구글 OTP 등으로 보안에도 신경 써주시는 게 더더욱 좋다고 생각합니다. 업비트의 회원가입 부분은 어렵지 않으니 생략하겠습니다. 업비트에서 리플을 구입해서 MEXC 거래소로 보내겠습니다. MEXC 거래소에 회원가입과 KYC 인증이 완료되었다면 자산 계정에서 XRP를 검색합니다. 소액 자산 숨기기가 체크되어 있으면 해제하시고요. 입금을 클릭해서 입금 주소를 확인합니다. 이렇게 입금 주소를 먼저 확인합니다. 업비트에서 리플을 40만원어치만 구입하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100만원 이상을 구입해서 보내시면 업비트와는 트래블 룰 협의가 안되어서 안됩니다. 이 부분은 유의하셔서 100만원 이상의 경우에는 바이비트나 OKX를 경유해서 보내셔야 합니다. 입출금에서 리플의 출금을 클릭합니다. 수량을 입력하시고 확인을 클릭합니다. 맥스시의 리플 입금 주소를 복사해서 붙여넣습니다. 리플의 경우 거래소끼리 보낼 때는 destination 태그는 필수입니다. 꼭 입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출금을 진행합니다. 잠시 기다리시면 MEXC 거래소에 XRP가 도착합니다. 이를 USDT로 변환합니다. XRP를 달러에 판매하겠습니다. 저는 심플하게 시장가로 던지겠습니다. 이걸로 벌써 거래량은 300달러를 넘겼습니다. 하지만 아직 M-day 티켓을 충족하지는 못했습니다. 이대로 USDT를 가지고 다시 XRP를 구입하여 업비트로 오게 된다면 거래량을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 다만 해외로 한번 빠진 자금의 경우에는 지금이 김치 프리미엄이 약 2.5% 정도인데 2.5% 이상인 5%를 넘기거나 이럴 때 보내게 되면 추가적으로 더 많은 이익을 보실 수 있으니까 김치 프리미엄도 고려하셔서 해외에서 업비트로 자금을 이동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이번 김치 프리미엄 때도 저는 약 2,400만원 정도의 수익이 났는데 김프가 2% 정도로 빠져서 현재 바이비트에 2억, 주멕스 거래소에 2억 정도를 보내뒀습니다. 이것들이 김치 프리미엄이 다시 급격하게 5%에서 10%로 상승한다면 저도 마찬가지로 김치 프리미엄을 빨아먹으려 다시 업비트로 올 것 같습니다. 공지를 다시 보게 되면 현물 거래에 적격거래 페어가 나오는데 이 부분에서 USD를 쳐보겠습니다. 우리가 가장 리스크를 없애면서 거래량을 채울 수 있는 방법은 사실 BUSD, USDC 등과 USDT의 stable pair 거래입니다. 현재 맥스C에서는 USDC, USDT stable pair 거래에 수수료 무료 정책도 지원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활용하면 아주 개꿀이겠지만 안타깝게도 BUSD와 USDC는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USDP가 있습니다. 팍스달러는 반엔에서도 21년 9월부터 꾸준하게 1달러를 유지해오고 있는 법정 화폐담보 스테이블 코인이기 때문에 리스크가 적은 편이라 생각합니다. 즉 내가 USDP를 구입했다 되파는 과정 중에서 토큰 가격이 급폭락할 가능성이 타코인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적고 등락폭 역시 많이 해봐야 0.04%이기 때문에 평균 0.02% 이상의 손실을 입기는 어려운 구조입니다. 타 코인이 1, 2분만 해도 1, 2%의 변동성을 보일 가능성을 고려했을 때 가장 안전하게 페어 거래를 할 수 있는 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즉 USDP, USDT pair 거래를 통해 손실을 최소로 유지하면서 거래량을 올릴 수 있습니다. 현재 호가창을 보게 되면 1.0018과 1.0006달러로 갭 차이가 나게 되는데 이 사이점을 잘 공략해서 1.0011과 1.0014 사이에 거래량을 형성한다면 이 금액이 몇천만원 몇억 정도는 정말 긴 시간이 필요하겠지만 300달러 남짓한 금액의 경우에는 생각보다 빠르게 거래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물론 0.1%의 손해를 감수하겠다면 시장가와 시장가로 거래량을 급격하게 늘릴 수도 있고 시장 지정가로 시간은 조금 소모하면서 거래를 이룰 수도 있고 시간이 널널하다면 지정가 걸어두고 하루에 두세 번만 거래량을 늘리자, 약수익 정도만 챙기자 이럴 수도 있습니다. 판단은 본인이 하셔서 USDP, USDT의 stable pair 거래를 통해 자전거래 마냥 거래량을 어느 정도는 늘릴 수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은 USDP의 호가창을 살펴보시고 거래량을 살펴보시고 괜찮아 보인다면 이 부분을 통해 거래량을 늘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중요한 부분이 티켓 클레임 시간이 5월 19일 12시부터 저녁 6시 사이에 클레임을 해주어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저녁 7시까지 였던 것 같은데 얼마 전부터 6시로 바뀐 것 같기도 합니다. 거래량을 최대한 채우신 이후에 이 부분을 잊지 마시고 클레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결과는 20시에 발표하고 상장은 5월 19일 밤 11시에 상장한다고 되어 있으니 당첨이 되든 당첨이 되지 않든 뽀찌는 받을 수 있으니까 밤 11시에 현물 거래에서 토큰을 판매하셔서 이익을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물 개통도 클릭 한 번이면 열 수 있으니까 열어두셔서 뽀찌로 운 좋게 10달러를 받아서 선물에서 체험금으로 체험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럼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좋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